지금 퇴근을 하고 왔고 밖에서는 티비 소리가 나요. 그냥 브이로그 찍어달라는 요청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남겨보고 있는데 사실 올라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브이로거에 맞는 사람인 것 같진 않더라고요. 암튼 지금 세안을 하고 왔고 팩을 한번 해주려고 하는데 그냥 영상 한번 켜봤어요. <laughs> 요거는 밀크터치 쓰리 플러스 쓰리 스텝 그린티 워시 오프 팩. 녹차 원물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전 이거 와디즈에서 한창 핫할 때 구매했는데 그냥 요렇게 얹어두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정도 잠깐 올려뒀다가 헹궈내면 돼요. 너무 오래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요청해주신 쿠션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를 테스트해보고 있는데 뭔가 너무 별로여가지고 쿠션이, 아 이게 피부의 각질 때문인가 싶어서 각질 제거용 팩을 올려봤어요. 음, 되게 잘 올렸다. 그쵸? 눈이랑 입가는 피해서 올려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올려주고 전 좀 기다려볼게요. 아, 그리고 오늘 요게 택배가 왔어요. 이게 라이크홀리 편백 카밍 토너 패드랑 이건 클렌징 폼이거든요. 이게 가정의 달 맞아가지고 세일을 하길래 한번 구매해봤고 어, 오늘 처음 써봤는데 뭐 나쁘진 않더라고요. 이건 조금 더 써보긴 해야 될 것 같고 어, 팩해주고 이 카밍 패드 올려줘 볼 거예요. 제발 피부에 아무런 해가 없길. 패드를 워낙 좋아해서 이거저거 구매해보는데 괜찮길 바라고 있어요. 음. 뭔가 이 팩이 신기한 게 피부 속이 되게 시원해져요. 쿨링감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근데 이거 조금 오래 하면 자극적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한 십 분 안쪽으로 하고 바로 씻어내주는 편입니다. 이제 곧 씻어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세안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쿨링감이 있는 게 맞아요. 얼굴이 엄청 시원해졌어요. 피부 온도가 엄청 떨어졌어요. 이거 처음 써볼게요. 이게 후기가 진짜 케바케더라고요. 진짜 괜찮다고 순하다고 막 인생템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아! 음, 진짜 괜찮다는 분도 있고 진짜 별로라는 분도 있어서 이렇게 뜯기 어려울 일이야? 됐다. 오! 색깔이 약간 누리끼리해요. 오, 에센스 양 진짜 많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이 집게를 주셨거든요. 이게 무려 백삼십 장이나 들어있답니다. 어? 생각보다 되게 빳빳하구나. 유연한 줄 알았는데 약간 빳빳해. 아, 이게 두 장이구나. <laughs> 두 장이네. 아, 어쩐지. 어, 생각보다 엄청 빳빳하다고 생각했어. 음. 우선 첫인상은 합격입니다. 자극적인 제품은 올리자마자 엄청 따갑거든요. 따갑지 않네? 우선은 합격! 그리고 요즘에 입술이 너무 건조해. 이거 로아르 리뷰에서 보여드렸던 로아르 립밤입니다.
음! 이걸 바르면 약간 귤 먹는 느낌이에요. 또 자고 일어나야 해요. 내일 또 출근이야. 평일에는 퇴근하고 돌아와서 씻고 뭐하고 침대에 누워서 좀 핸드폰 하다가 잠들면 또 출근할 시간이야. 아! 그리고 오늘 또 기초가 왔어요. 이거 민스코님 마켓에서 구매했던 건데 요거! 제가 민스코님 마켓 때 요거를 구매했는데 진짜 피 터지는 피케팅이었어요. 정말. 올리브영 서버가 터져가지고 결제가 계속 취소되고 나중엔 약간 악바리가 되어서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기다렸는데 이거를 못 사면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사긴 샀는데 어, 우선 좋다고 해가지고 사용해보려고 지금 꺼내봤고요. 원래 크림이 세 가지 사이즈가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큰 사이즈는 제가 지금 어, 뜯어놓은 크림이 굉장히 많아서 우선은 조그만한 사이즈로 삼십 밀리리터짜리 앰플과 크림을 뜯어가지고 요렇게 같이 한번 써볼 거예요. 오늘은 새로운 제품 써보는 날. <laughs> 우선 얼굴이 시원해서 너무 좋네요. 한번 닦아서. 어, 근데 이 편백 패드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간지럽지도 않고 피부에 뭐 자극도 없고 화장 그 솜도 되게 신경 쓰신 것 같은데 이 솜도 음, 괜찮아요. 이거는 바이오힐보 판테놀 시카 블레미쉬 앰플. 제가 워낙 시카를 좋아해요. 시카 제품은 그냥 대부분 믿고 쓰는 것 같은데 완전 물 같은 세럼은 아니구나. 적당히 보습감도 있는 것 같은? 촉촉해 촉촉해. 뭔가 피부가 되게 호강하는 느낌이다 오늘. 음. 약간 뭔가 브이로그처럼 찍고 싶었는데 리뷰 영상 같아졌다. 역시 어쩔 수가 없나 봐. 크림. 엄마! 보이세요? 되게 쫀쫀해. 잠잘 거니까 되게 듬뿍 얹어줘야겠어요. 아침이었으면 이거보다 훨씬 조금 발라줄 것 같은데 잠잘 거니까 약간 수면팩처럼 듬뿍 얹어놓고 자면 좋을 것 같네요. 향도 없는 것 같고 향이 따로 느껴지지 않아요. 적당히 보습감이 있는 앰플이랑 크림이라 속건조 심한 저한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피부 너무 마음에 든다. 내일 제발 괜찮길. 그럼 저는 이제 자러 가볼게요. 안녕.
요거는 바질크림 새우 파스타. 요거는 스테이크 덮밥. 우와, 스테이크 진짜 많아. 계란 노른자도 들어가 있네. 봄! 봄이야! 귀여워. 송도 라마다 호텔에 왔어요. 체크인하고 들어갈게요. 야호! 체크인했다.
야호. 됐다. 먼저 들어가겠니?
감사하겠니? <gasps> 우와, 따라라라. 이 노래 하면 늙은 거래. 따라라라따. 저녁은 비비큐 치맥, 황금 올리브 닭다리. <gasps>